자, 트레이닝을 시킬 때 가장 트레이닝을 시키는 사람 입장에서 조심해야 되고 또 주의해야 될 것, 그리고 꼭 생각해야 될 건 뭐냐면 이 트레이닝이 어떠한 퍼포먼스 변인, 어떠한 체력 변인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주어지고 있느냐를 생각해야 돼. 아마도 퍼포먼스 향상과 관련해서는 가장 두드러지는 체력 변인이 있다면 스피드 파워일 거야. 그렇지? 근력도 중요하지만 일단은 힘을 짧게 몰아서 쓸 수 있는 그 능력을 향상시켜주면 선수들은 더 빨리 달릴 것이고 빠른 방향 전환 또는 그것이 스코어와 연결될 수 있는, 그러니까 의사결정을 빨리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지. 자, 그런데 이러한 트레이닝을 주는 데 있어서 지금 현존에 있는 트레이닝들을 보면 그냥 에너지 시스템만을 골고루 활용해서 땀만 나게 하면 이게 좋은 트레이닝 것처럼 받아들여지는 이러한 문화가 있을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너희들은 뭘 해야 돼? 언제든지 내가 변화시키려고 하는 변인이 무엇이냐? 그, 그 변인에 굉장히 집착해야 돼. 그래서 여기서 오 미터 동안 오 미터 거리를 빠르게 뛰게 할 거면 그 오 미터 거리를 빠르게 뛸 수 있는 배경을 만들어 놓고 그것을 전력으로 뛰게 하는, 휴식이 얼마나 들어가든지 간에 전력으로 뛰게 하는 모드를 지킨 채 트레이닝을 해야 되지. 자, 그런데 이런 것이 아니고 장애물도 넣고 다양한 모드, 드릴을 넣어가지고 이와 같은 전, 전체적으로 오 미터건 칠 미터건 최고의 스피드가 발휘되게끔 하는 데 있어서 방해가 된다든지 또는 이것이 나타나지 않게끔 저해가 된다든지 이런 트레이닝은 사실은 스피드 향상을 위해서는 전혀 무관한 트레이닝인데, 이게 마치 애들이 땀을 많이 흘리니까 좋은 트레이닝이야, 이만큼 시간을 허비했으니까 좋은 트레이닝이야, 이거는, 이거는 사기일 수 있다. 자, 그래서 우리는 트레이닝을 시키는 입장에서 어떻게 해야 돼? 내가 변화시키려고 하는 그 변인을 이 내가 지금 만들어 놓은 이 세팅에서 몇 번 정도 반복하게 하고 어느 정도의 퍼센테이지로 뛰게 했을 때 이게 나오느냐, 이런 거에 대한 계산이 없이 운동을 시키면, 아유, 전공자가 아닌 사람도 운동을 시켜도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않아? 더 나아가서 올림픽, 세계선수권에서 메달, 금메달을 따게 한 이런 지도자들, 자기도 따봤고 많은 선수들을 훈련하면서 따보게 한 거야. 이런 감독 지도자들이 너희들이 필드에 가서 저희들이 이러한 트레이닝을 보강으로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될 때 선수들이 잘할 겁니다. 그래서 제 프로그램은 이와 같습니다라고 얘기했을 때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여러분들이 짜온 프로그램을 선수들에게 직접 제공하면서 훈련시키는 그 모습을 보게 되면 삼 분에서 오 분이면 여러분들의 실력이 어떻게 돼? 그들에게는 곧바로 등록이 되는 거야. 얘는 진짜다. 아, 얘는 그냥 적당히 어디서 본 거는 있어서 이렇게 하긴 하지만 내 선수들의 형, 향상은 일으킬 수 없다. 이게 지도자들이 말을 안 해서 그렇지 그냥 삼 분에서 오 분이면 등록이 된다니까? 어떻게, 어떤 자세로, 어떤 기술, 그리고 어떤 능력을 가지고 이 트레이닝 필드에서 일하고 싶냐, 일하고 싶다라고 하면 어떤 자세로 여기를 들어와야 되냐. 그렇게 만만한 자세로 들어와서는 안 되지.